근데 지혜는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솔로몬이 이걸 정확하게 알아요. 그래서 다른 곳 구하지 않고 이 지혜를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는 겁니다. 이 기도를 드리시고 하나님이 너무 감동하시고, 왜냐하면 이 기도가 자기 중심적인 기도가 아니거든요. 이기적인 기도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세요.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를 드렸기에 하나님이 감동을 하십니다. 지금 여러분이 드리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은 과연 어떤 기도입니까? 내 성공, 내 가족, 내 자녀. 여러분, 나라는 테두리 안에 머물러 있는 기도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과 그의 나라와 그의 백성을 위한 기도입니까? 우리 기도는요, 우리가 얼마나 영적으로 성숙했는지 보여주는 영적인 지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솔로몬은 오늘 하나님 앞, 하나님께 감동이 되는 기도를 올려드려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걸 받으시고 어떻게 하시는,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것까지 다 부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에게 정말 귀한 질문을 주셨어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너는 구해라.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여러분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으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것을 구하시겠어요? 오늘 솔로몬이 가지고 있었던, 이가 드렸던 예배, 지금 여러분이 드리고 있는 예배와 똑같은 겁니까? 지금 솔로몬이 가지고 있었던 이 마음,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의 삶을 해석하고 있는 이 중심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중심입니다. 기도를 드리되 나의 기도의 제목을 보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뜻과 나라가 담겨져 있는 그 기도, 그 솔로몬의 기도를 지금 여러분은 드리고 계십니다. 우리 다시 여기서 시작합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택한 백성에게 주시고자 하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있어요. 우리가 다시금 이 중심을 가지고 섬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이 직면하고 있는 삶의 현실이 어떤 것이든지 그 가운데 놀랍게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들을 받아 누리시는 복된 모든 성도들의 발걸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